자, 안녕하세요, 여러분들 지프 전장에 대립니다. 자, 오늘은 제 출고 차량인 랭글러 21마이 21년식 4바이 차량이 왔는데요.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있는 인상되기 전 계약 고객이고 또 인상되기 전 모델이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인상되기 전 가격에서 할인이 돼서 출고된 차량입니다. 여러분들. 자, 지금 이 차량 이제 검수를 다 완료했는데요. 검수된 사진 제가 띄워드리고 그리고 용품점으로 바로 시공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. 그리고 또 썬팅 같은 경우에는 메이니블루, 메이니블루라고 저도 처음 들어봤는데 진짜 고가의 필름이래요. 뭐어 제가 알기로 용품점 사장님께서 현존하는 다섯 개 그러니까 꼭대기서부터 5등급 안에 드는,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썬팅 필름지라고 하는데, 자 그걸로 해서 시공을 해드리고 출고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죄!